안녕하십니까. 대개수 대백과 대사전의 대개수입니다. 자, 지금 제가 계속 G85를 테스트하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G85에서 추가된 기능 중에 AF 속도 설정을 한번 테스트 해줄 수 없느냐고 한번 물어보셨거든요. 그게 이제 지금까지 파나소닉 그 동영상 기종들이 조금 아쉬움으로 다가왔던 게 AF 속도가 고정되어 있어 가지고 상황에 따라서 바꿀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G85에서 그런 기능이 추가됐기 때문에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85의 AF 민감도 설정을 조절하시기 위해서는 일단 메뉴로 들어가신 다음에 custom 메뉴로 들어가셔야 되고요. custom 메뉴의 세 번째 페이지에 보시면은 AF Sensitivity라는 메뉴가 있어요. 제가 지금 영문으로 쓰고 있는데 한글에서는 뭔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거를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2까지 총 5단계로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한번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2까지 설정을 바꿔가면서 과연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AF Sensitivity를 마이너스 2로 설정을 했거든요. 마이너스 2로 설정이 되어 있고 얼굴 인식에다가 연속 AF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과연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는지 제가 저쪽까지 걸어갔다가 다시 걸어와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2 상태의 테스트입니다. 자, 설정 마이너스 1인 상태에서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 상태의 AF 민감도입니다. 지금 화면으로만 봐도 확실히 0인 상태보다 마이너스 2나 마이너스 1이 좀 느리긴 느리네요. 자, 다시 이제 기본 설정으로 바꾼 다음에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0인 상태에서의 추적 AF 속도입니다. 자, AF 민감도를 플러스 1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AF 민감도 2인 상태에서의 추적 AF 테스트입니다. 자, 2로 설정하고 나서 확실히 마이너스 1 때보다는 좀 빠른 것 같긴 한데 역시 큰 화면으로 제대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네요. 제가 한번 각 세팅의 그 걸어가는 모습을 교차로 편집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직접 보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차이를 느끼셨나요? 저도 PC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크게 차이를 거의 못 느꼈는데 PC에서 확인해 보니까 플러스 2인 경우가 아주 조금 빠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렌즈의 그 최소 초점거리 부근에서는 이 렌즈가 초점을 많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0에서 플러스 2로 설정을 바꿨을 때 조금 더 이득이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를 이제 팔로 들고 셀프 촬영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플러스 2로 왠지 설정을 하고 사용을 할 것 같네요. 아주 조금 정도 차이 나는 정도이지만 확실히 옵션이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좋은 일이겠죠. 지금까지 파나소닉 G85에 추가된 AF 민감도 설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게수였습니다. 끝.